내가 뭘 또 잘못했나 봐.
맞과 동시에
내가 또 뭘 잘못했나 봐.
내가 잘못했지. 그때 내가 그냥 널 패 죽였어야 했는데.
오정세입니다.
경호랑 성님한테 너무하네. 많이 다치셨네.
사람을 총으로 쏴놓고 뭐? 네가 덜 맞았지?
그만하고 가시죠. 진짜시네요.
이 새끼가
그만하라니까. 그쪽도 그만하고 가시죠.
시간 나면 한번 가르쳐주세요. 총 쏘는 거.
그래서 파 하면 던진다.
가져가야죠.
많이 먹어요.
많이 먹어요.
어. 좀 놀랬어.
스타일 이런 면이
약간
어, 심고인가?
어, 약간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하면서.
저기요. 이거 가져가야지. 아, 어쩌지? 본 사람이 아무도 없네. 이거 비타민 많이 먹어요. 상처에 너무 좋아.
어, 아, 제대로 맞았어. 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
그냥 이렇게 던지는. 네. 어떻게 선생님 고개 잘
걱정 마, 걱정 마.
걱정 마. 죽진 않을 거야.
그렇게
액션!
이거. 아니 이거를 여기다 또 약간 이렇게 더 채워줘야 될 것 같아.
기분이 되게 나쁜데?
어. 너무 재밌었는데? 갈게요. 이거. 오, 잘 치네. 어, 오케이.
고마워요.
어. <laughs> 아니, 평소 못 먹던 거.
고마워요. 주황 까주세요.
고마워요.
네, 됐어요. 오케이. 그다음에 아, 파.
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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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청 맞아? 빵.
그리고 마지막에 딱 쳐다본다. 네.
어떻게 그만할까?
네.
어때? 어때요?
예? 어때? 그만할까?
자, 신오케이.